안녕하세요. 천후보살입니다.
자, 이제 쥐띠분들 제가 좀 질문을 드릴까 하는데, 쥐띠분들은 이제 각각 나이가 있지만은 1월에서 12월생이라는 본인들이 태어난 생일달들이 있으시잖아요.
네. 음, 그렇죠?
근데 선생님이 딱 이제 올해 봤을 때, 뭐 올해도 올해지만은 수많은 쥐띠분들을 점을 봤을 때, 쥐띠분들 중에 요 생일달에 태어나신 분들은 좀 금전과 재물을 좀 타고났다?
음, 네. 네. 네.
그런 분들이 있을까요?
쥐띠는 딱 7월, 11월.
오, 거침없이 나오네요.
네, 금전 재물로 복은 타고난 쥐띠죠.
음, 네.
7월생, 11월생들이. 네. 일단, 쥐띠 성향 자체가 고집도 세고요. 이 외골수인 <laughs> 분들이 많아요.
네네네.
근데 그럼에도 아주 여름인 7월, 아주 겨울인 11월, 이렇게 생일달을 가지신 분들이 내 고집만큼 내 고집대로 이렇게 좀 밀어붙이는 성향이 있기 때문에 남들이 봤을 때는 좀 깝깝하고 혼자 막 독불장군 같아 보여도 내가 금전으로 챙기고 금전으로 이렇게 올라서는 굉장히 강한 띠라고 보실 수 있어요.
음, 네. 음, 음, 네네네. 음,
쥐띠들이 굉장히 똑똑한 사람들이 많죠.
음,
그리고 1월부터 12월생까지 본다고 했을 때 7월 달이나 11월생이신 분들 중에 오너가 굉장히 많아요.
네. 음, 어,
그러니까 뭐 중소기업이라도 대표라든지 뭐 어떤 무리의 대표라든지 뭐 이렇게 다 내장사를 하시는 분들이 많다.
네네. 음, 음, 음. 직장 생활보다는, 음,
그렇죠. 네, 그래서 그런 분들이 어쨌든 직장을 다니시는 분들은 큰 횡재수가 있지 않은 한, 뭐 뭔가 투자를 해서 대박이 나거나 뭐 이러지 않는 한 벌어들이는 수익이 비슷하잖아요.
음, 음, 그쵸, 그쵸.
직장 다니시는 분들은. 근데 이 쥐띠들 7월, 11월생들이 사업이나 내 거 뭔가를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근데 재물을 모으는 능력이나 따라주는 운은 좀 최고인 달로
음, 음. 최고의 생일달이다.
네.
근데 그러면 이제 쥐띠분들이 이 갑진년을 지금 보내고 계시잖아요.
네.
근데 나가는 삼재잖아요.
네.
그죠? 그럼 나가는 삼재에도 지금 7월생, 11월생 생일달을 가지신 분들은 뭐 삼재랑은 전혀 관계없이.
음, 네. 네, 삼재도 이게 삼재가 3년인데 이 쥐띠들이 들어오는 삼재, 누는 삼재에는 그렇게 활약을 못 하셨을 거예요.
음, 음,
근데 나가는 삼재에는 운이 들은 복삼재로 전환이 된다.
음, 음,
이렇게 보실 수 있어요.
음.
네.
그러면은 이 7월생, 11월생들이 유난히 더,
그렇죠. 금전의 재물복이 조금 날삼재지만 따르는 운세다.
음,
이렇게 보실 수 있습니다.
좋습니다. 그럼 반대로 혹시 쥐띠분들 중에 올해 갑진년에 이 생일달에 태어나신 분들은 조금 갑진년을 좀 주의하자, 좀 돌아보자, 아니면 조심하자 하는 생일달이 있으신 분들이 있을까요?
네. 네. 쥐띠들 7월달, 11월달이신 분들 말고도 운세가 다 그래도 받쳐지는 운세이시긴 할 거예요.
네.
나가는 삼재라고 하더라도. 근데 1월생, 3월생, 5월생 이 135에 든 쥐띠 분들은 조금 조심을 하셔야 돼요.
음, 음, 어, 어, 음,
그러니까 금전 운은 어느 정도 그냥 비슷한 것 같은데 몸수가 좋지 않다거나 몸이 안 좋으면 일단 활동을 하기 어려워지잖아요.
네. 음, 네. 그쵸, 그쵸.
텐션이 떨어지기 때문에.
네네네.
그래서 몸수가 좋지 않다거나 금전운은 괜찮은데 사람으로 골살 아파 구설을 들어.
음, 음,
그럼 내가 움직이는 데 있어서 조금 의욕이 떨어지잖아요.
음.
그런 식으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자, 쥐띠분들 선생님 또 이제 생일달을 또 주제로 이렇게 이제 각각 생일달을 찝어주시면서 이게 이제 좀 유난히 운이 좀 따라주는 생일달과 좀 주의해야 될 생일달까지 말씀해 주셨는데 마지막으로 또 쥐띠분들에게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
네. 쥐띠분들 들쌈재, 눌쌈재 비바람 맞고 오시느냐고 고생 많이 하셨을 거고요.
음, 음.
날쌈재 갑진년에 들어서는 그래도 작년, 재작년보다 운기가 들어온 수준이기 때문에 힘내시고요. 특히 7월달, 11월달이신 분들 내가 했던 대로 고집대로 <laughs> 밀어붙이시면 올해는 금전운으로 대박나는 한 해 되실 수 있을 겁니다. 감사합니다. 천우보살이었습니다.